나는 램프 정령 진희, 그대들의 소원을 들어주지. 얼른 빌어, 빨리 빌어, 당장 빌어. 그대들의 소원을 들어주지.
군산 시민의 행복을 이뤄준다면 증명해 보라고. 그럼 내가 지금 다 얘기할게. 당신을 믿기로 했거든.
그게 우리가 만난 이유가 있거든. 지지고 볶고 울고 웃고 힘들어 하지 말고 모든 소원을 들어주리.
자녀 양육 관련해서도 이제 옆 도시들과 비교하자면은 혜택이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자녀 혜택, 뭐 현금성 지원을 해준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. 청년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 좀 기업 유치를.
시 관리비에다가 여기 사무실에서 관리비가 얼마나 비싼가? 오십사만 원 내고 장사, 여기서 장사하겠어요?
반도체 공장이 들어오면은 이 부안이라도 들어오면은 여기가 발전이 되잖아요. 새만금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차로 그런 거 하나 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해줬으면 좋겠어요.
아, 첫째는 이제 사람 많이 와서 장사하게 해주십시오. 그거지 뭐 다른 거 있어요? 예.
원래 아기 때보다 학교 들어가면서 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십만 원 주거든요, 지금. 이십만 원 정도 <laughs> 주셨으면. 바람은 저희 공설시장 청년몰을 조금 더 홍보해 주시고 그 저희뿐만 아니고 모든 소상공인을 위해서 좀 약간 지원 제도 이런 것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노인 시설도 잘해야 하고 아 좀 뜨뜻하게 앉아서 쉼터를 그런 거 하나 해줬으면 좋겠어. 거기도 밥 먹는데도 여름에는 너무 뜨거. 뭐 겨울에는 또 춥고.